안녕하세요. 환경영향평가사 시험을 준비하는 여러분, 백승철입니다. 이번 8월 8일 날 제14회차 환경영향평가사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세 번째 시간인 환경영향평가 실무에 관한 주요한 키워드들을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영향평가사 시험에서 환경영향평가 실무 시험, 실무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실무에 직접적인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그렇고 좀 어려워하는 과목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 실무에서는 먼저 뽑아온 것은 환경영향평가 실무에 대한 정의가 환경영향평가 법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환경영향평가 실무라고 하면 환경영향평가서 등을 작성하는 업무와 더불어서 이 작성에 관한 업무를 관리하는 업무, 그리고 환경영향평가의 협의 업무, 검토 업무까지를 환경영향평가 실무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영향평가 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환경영향평가 실무의 정의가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점 검토 대상 사업에 대한 정의가 필요한데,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시험에 나왔으면 벌써 나왔어야 될 시험 그 개념인데 아직 한 번도 나온 적은 없습니다. 근데 환경영향평가 실무를 진행함에 있어 가지고 저희가 진행되는 대상 사업이 중점 검토 대상 사업에 속하는지 아닌지는 환경영향평가를 진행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개념도 반드시 숙지를 좀 하셔야 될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 세 번째 꼭지는 지금 환경영향평가법이 2012년도에 대폭 개정이 되면서 그거에 맞춰서 작성 규정도 여러 번의 개정이 있었는데, 작성 규정에 대한 개정 연혁과 주요하게 바뀐 개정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 환경영향평가 실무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협의 업무도 환경영향평가 실무에 포함이 된다라고 했을 때 환경영향평가 협의 업무 처리 규정에서 제시하고 있는 환경영향평가 협의 내용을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과 원칙을 한번 정리해 보자 라는 것, 그리고 환경영향평가 국가에서 제기되는 그 협의 내용에 대한 이행 조사를 실시하게 되는데, 환경 협의 내용 이행 조사 대상 사업이 뭐냐라는 것도 한번 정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뭐 코로나의 영향도, 코로나19의 영향도 있겠지만 골프장 사업에 대한, 골프장 조성 사업에 대한 평가 건수도 많아지고 있는 시점에 골프장을 조성할 때 환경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고 어떤 저감 방안이 필요한지, 그리고 주요하게 검토해야 되는 항목과 항목이 뭔지에 대한 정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계속 그 환경영향평가 초안 의견이나 보완 의견에서 제시되고 있는 내용들인데요. 이제 빛공해 영향에 대한 영향과 빛공해에 대한 영향과 저감 방안들을 한번 정리해 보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비점오염원 저감 시설을 설치를 하게 되는데, 그런 비점오염 저감 시설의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관리 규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관리 규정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제 개발 사업이 있을 때 공사 시에 생태계의 훼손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 법적 보호종이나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고 훼손되었을 때 그것에 대한 사고 대응 체계들을 어떻게 구축할 것이냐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는 코로나19와 관련해 가지고 주민설명회를 개최를 불가피하게 하게 되었을 때 좀 유의해야 될 사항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리, 그리고 요게 이제 실무에 있어서 가장 지금 비대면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고자 할 때 좀 유의해야 될 사항이 뭐냐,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사항이라고 보여집니다. 실무 관련해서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